울랄라 룰루랄라 귀여운 친구들과 다 함께 놀아봐요. 신나게 즐겁게 캐리티비.
안녕, 캐리.
안녕! 꼬마 캐빈
오늘은 봄을 맞이해서 시들지 않는 벚꽃잎 스노우볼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만들기 시작!
시작!
다 함께 놀아봐요. 신나게 즐겁게 캐리티비.
우와, 이렇게 벚꽃 놔두려니까 진짜 좋다. 그치, 꼬마 캐빈? 벚꽃 봐.
캐리, 난 좋지 않아.
응. 왜? 예쁘고 되게 좋잖아.
예쁘긴 한데 저 벚꽃들도 언젠가는 시들잖아.
그렇지. 꽃잎이 다 떨어지면은 다시 다른 꽃잎이 나려고 또 그렇게 기다리지.
나는 시들지 않는 벚꽃을 보고 싶어.
아! 생각났어!
뭔데?
우리가 만들면 될 것 같아.
어, 우리가!
응.
어, 좋아! 빨리, 빨리, 빨리!
자, 그럼 만들어 볼까?
아!
자, 먼저 만들기 위해선 병 2개가 필요해. 다음, 이 병 안을 꾸밀 수 있는 반짝이들.
우와, 이쁘다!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완전 예쁜 시들지 않는 벚꽃잎이 필요하지. 자, 그럼 지금부터 만들기를 한번 해볼까? 병에 5분의 1만큼 물풀을 담아보는 거야. 다 했으면 벚꽃잎만 넣으면 심심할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우리가 이 반짝이들도 같이 넣는 거야.
어!
자, 꼬마캐빈은 뭘 할래?
캐리는 뭐 하고 싶어?
캐리는 이거 흰색.
그럼 나도 이거.
그 다음 캐리는 이거.
나는 노란색.
그래.
이거.
그래. 자, 이제 이 반짝이를 여기다가 넣어서 풀이랑 섞으면 돼.
아, 이거 그거 같아.
뭐?
슬라임.
그러게. 자, 여기에다가 우리가 물풀을 채웠잖아.
아, 아,
물풀만 채우면 이게 너무 꾸덕꾸덕하겠지?
아,
이 물을 가지고 농도를 조정할 수 있어. 잘 봐봐.
어, 진짜?
지금 이렇게 너무 꾸덕해서 이게 눈처럼 흘러내리지 않을 거야.
맞아.
그렇기 때문에 물로 물을 조금씩 넣으면서 농도를 조정해야 돼. 오, 꼬마캐빈 이것 봐.
아,
가만히 있으면 봐봐, 봐봐. 속도 보여?
우와! 아, 진짜 예뻐!
캐리는 이제 다 된 것 같아.
나도 다 됐어.
자, 그럼 이제 여기에 벚꽃잎을 넣어야 되는데 우리 벚꽃잎은 나중에 한번 넣어볼까?
어, 아, 좋아.
그럼 우리 먼저 뚜껑을 꾸며보자.
이거.
이건 나중에 이렇게 뒤집었을 때 땅이 되는 부분이야.
아,
그렇기 때문에 엄청 엄청 잘 꾸며야 돼. 먼저 이 수정을 바닥에다가 깔고 나서 여기 위에다가 꼬마 캐리 피규어를 세울 거야.
꼬마, 아, 피규어!
꼬마 캐리 피규어 어딨어, 꼬마 캐리?
잠깐 기다려봐.
하나, 둘, 셋!
짠!
짜잔!
오! 여기 꼬마 캐리랑 꼬마 캐빈 레고가 있는데 이걸 각자 하나씩 가지고 여기 위에다가 나중에 예쁘게 꾸며줄 거예요.
응? 아?
그럼 먼저 이 땅을 고정을 시켜야겠지.
어.
캐리는 짜잔!
응?
나무 모형도 이렇게 같이 붙일 거다.
어, 진짜 예뻐!
벚꽃잎처럼 만들 거야.
캐리, 내 건 없어.
당연히 있지!
<laughs> 우와, 역시 캐리야.
꼬마 캐빈 거. 자, 그럼 캐리가 진짜 벚꽃 나무처럼 한번 만들어 볼게.
아,
그리고 꼬마 캐빈!
아,
글루건을 사용할 땐 뜨거우니까 조심해야 돼, 알았지?
아, 알겠어.
꼬마 캐빈 뭐야? 헉, 꼬마 캐빈도 붙였어?
잘했지.
그럼 꼬마 캐리 자리는 어디야?
나는 꼬마 캐빈만 할게.
정말?
아,
그럼 캐리는 두 개 다 해야겠다.
아, 오, 예쁘다.
예쁘지?
어,
자, 꼬마 캐빈 우리 친구들한테 보여줄까? 짜잔! 친구들 어때요? 정말 예쁘죠? 자, 이제 이 위에서 벚꽃잎이 막 흩날릴 수 있도록 이 안에다가 벚꽃잎을 한번 넣어볼까?
아, 좋아.
지금 이렇게 조화가 있어요. 조화는 진짜 꽃이 아니라는 뜻인데요. 이 조화 잎을 캐리는 작게 잘라서 벚꽃잎이 흩날리는 느낌을 줄 거예요. 이렇게. 자, 이제 한번 넣어볼까?
응. 아.
오! 잎이 작으니까 또 예쁜걸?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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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꼬마 캐빈 다 넣었어?
아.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이 아까 만든 뚜껑을 닫아볼까? 아, 들어갔어!
우와, 진짜 예뻐. 짜잔. 짠.
뚜껑을 꽉 닫고 이제 뒤집으면 벚꽃이 날리겠지.
응.
캐리 먼저 해볼게.
응.
하나, 둘, 셋. 우와!
우와!
보여?
오, 진짜 예뻐.
벚꽃이 막 날리고 있어.
오, 진짜 예뻐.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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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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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 것도 해볼게.
그래.
응. 할게.
기대돼.
하나, 둘, 셋. 짜잔.
오! 자, 캐리 한 번 더 해볼까? 지금 꼬마 캐빈이 하는 동안 이게 밑에 다 가라앉았는데 다시 뒤집어 볼게.
응.
하나, 둘, 셋, 짠. <gasps> 우와!
와, 진짜 예뻐.
반짝이 떨어지는 거 보여? 오! 예뻐, 예뻐. 진짜 벚꽃잎 같아.
나 한 번만 해봐도 돼?
당연하지. 마음껏 해봐.
응.
우와!
고마워, 캐리. 안녕히 계세요.
잠깐만, 꼬마캐빈!
어?
캐리가 안 그래도 선물로 주려고 했거든.
진짜?
아까 꼬마 캐빈이 시들지 않은 벚꽃잎 보고 싶다고 했잖아.
어? <laughs> 고마워, 캐리.
선물.
아, 나 진짜 행복해. <laughs>
다 함께 놀아봐요. 신나게 즐겁게 캐리티비.
오늘은 시들지 않는 벚꽃잎 스노우볼을 만들어봤는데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나 캐리 덕분에 완전 행복해.
사랑해.
친구들도 봄을 맞이해서 이렇게 시들지 않는 벚꽃을 만들어봐요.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친구들 안녕!
안녕.
우리들은 바이킹 멋진 탐험가, 거친 바다 누비는 바다의 영웅. 우리들은 바이킹 돛을 올려라. 거센 바람에도 멈추지 않아. 넓은 세상으로 떠나자. 끝없는 파도를 넘어 무서울 것이 없다네. 우린 모두가 용감한 친구 캐리, 엘리, 캐빈. 우리들은 바이킹 멋진 탐험가, 보물섬을 찾아 길을 떠난다. 우리들은 바이킹 돛을 올려라. 재밌는 걸 찾아 떠나는 모험. 캐리, 엘리, 캐빈. 우리들은 바이킹 멋진 탐험가, 거친 바다 누비는 바다의 영웅. 우리들은 바이킹 돛을 올려라. 거센 바람에도 멈추지 않아. 넓은 세상으로 떠나자. 끝없는 파도를 넘어 무서울 것이 없다네. 우린 모두가 용감한 친구 캐리, 엘리, 캐빈.
우리들은 바이킹 멋진 탐험가 보물섬을 찾아 길을 떠난다. 우리들은 바이킹 돛을 올려라. 재밌는 걸 찾아 떠나는 모험. 캐리, 엘리, 캐빈!